안녕하십니까. 락산도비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그 기사월 을미일에 해당이 됩니다. 을미일. 예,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지금 시간이 이제 을미일 경진시가 돼요. 천간을 보니까 천간에 갑이나 기토가 있고요. 을이나 경이 있습니다. 네, 을이나 경은 병화를 만들기도 하고 신금을 만들기도 해요. 갑갑은 얘가 이제 을이나 경을 만든다. 그리고 얘가 병화나 신금을 만든다. 이렇게 돼요. 오늘처럼 그냥 을이 오는 날은 갑이나 기토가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럼 이달이 갑이나 기토가 많아서 이달은 한 달 내내 무토나 계수가 문제답니다. 이달은. 이달 무토나 계수. 그렇죠? 그럼 이 시간에 지금 없는 글자는 또 이제 무토나 계수가 일시적으로 제일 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화나 임수예요. 정화나 임수. 정화나 임수. 예, 여기서 이제 무토는 계수는 분석을 하는 거고, 무토라는 건 일단 입체적인 공간을 뜻해요. 쓰임을 알아라 이런 거고. 정화는 이제 뭐 독립성을 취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 임수는 또 이제 구조조정을 얘기하기도 해요. 저는 이제 이 시간에 이렇게 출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오늘은 무슨 일이 있을까 이렇게 갖고 이제 아침에 출근을 했어요. 출근하고 있는데 길가에 이제 차들이 막 서 있고 나무를 자르고 있더라고요. 나무를 자르고 있어요. 예. 이게 이제 항상 뭐 우리가 이제 뭐 일반 용어가 중요한 용어가 있는데, 예, 봄에는 우리는 간벌이라고 그래요. 간벌, 예, 간벌, 간벌. 뭐 이제 한문의 의미가 있죠. 간벌. 뭐 사이 뭐 간격을 벌린다는 의미죠. 봄에. 그럼 간격을 벌린다. 뭐 그 나무마다 이제 인이라는 의미가 인천건인데 이게 이제 뭐 인이라는 게 범이다, 곰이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제 동물로 보면 어떤 가장 강한 동물들은 일정한 영역의 권리를 주장한다는 의미도 되고, 이게 이제 나무로 보면 나무의 어느 정도 나무의 크기에 따라 그 땅 속에 있는 양분을 빨아들이는 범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무가 커지면 커질수록 뭐예요? 간격을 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화분을 분갈이 하는 것도 약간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름에는 예, 절지라고 그래요. 절지. 절지는 뭐 끊어낸다는 거죠. 자른다. 지금 이제 오늘 을미라는 글자가 갑신순 궤도에서 공망이에요. 공망. 예. 갑신순. 갑신순 궤도는 뭔가 체해충을 가진 궤도라는 거예요. 그럼 뭔가 자르고 부러뜨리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뭐 재미난 것은 지금 이제 가로수를 왜 자를까요? 예, 가로수를 왜 자를까요? 예. 이게 이제 어쨌든 나무가 없어서는 안 되는데 차를 진행을 하다 보면 이 나무들이 이제 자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점점 더 크게 자라면은 차가 다니는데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잘라놔야죠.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는 자라지 못하고 다른 방향으로 자라니까 이게 이제 어떤 이제 이 무토가 문제라는 건 이제 어떤 공간적인 개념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는 갑이나 기토가 문제라는 건 이제 뭐 갑이나 기토가 뭐예요? 우뚝 솟았다, 삐쭉삐쭉 이게 뭐야, 뿜어져 나왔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럼 조경사들은 이제 뭐 그거를 각을 맞춰서 자르는 분들도 있고, 지금 여기 이제 가로수 같은 경우는 이제 버스, 이제 승용차보다는 이제 버스나 트럭 같은 경우 다니다가 이제 부닥치면은 차에 기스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정 범위를 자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게 한 열흘씩 계속 궤도가 바뀌는데 갑오을미, 갑오을미, 공적으로 고칠 수 있는 공망이다. 물론 을미는 이제 고칠 수 없는 공망이라가 잘려진 나무는 뭐 버리거나, 지금 을미 같은 경우는 인화성 물질이라서 땔감으로 쓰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가을에는 뭐라고 그러죠? 예, 벽갑이라고 그러죠. 벽갑. 뭐 나무를 쪼갠다. 나무를 쪼개서 뭘 하는 건데, 뭐 쪼개서 뭘 하겠어요? 땔감으로 저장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제 뭐 우리가 나무로 뭐예요? 집을 만들거나 가구를 만들거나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뭐 겨울에는 사실은 이제 겨울에는 뭐 벽조라고 하는데, 뭐 벽조라는 거는 뭐겠어요? 뭐 물론 이제 뭐 용어에서는 뭐 번개 맞은 대추나무라고 돼 있고, 뭐 그 번개 맞은 대추나무가 이제 좋은 것들은 물에 빠진대요. 물에 빠지면 가라앉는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나무를 오래 쓸 수 있도록 처리할 때 이제 방부 처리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꼭 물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뭐 철도 같은 경우, 철도에 쓰는 나무 같은 경우 이제 물을 먹고 오래되면은 뭐 아니면 이제 뭐 그 뭐야 기름칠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오래되면 이게 지금 오래 쓸 수가, 해중갑이라는 게 오래 쓸 수 있는 나무라는 의미를 얘기하기도 해요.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나무가 이제 오래 쓸 수 하기 위해서 뭐 어떤 방부 처리를 하거나 어떤 처리를 하는 걸 얘기하는 듯 보여져요. 저 개인적으로. 옛날에는 이제 그런 의미였지만 지금은 이제 그렇다는 거죠. 뭐 그리고 이제 그 철도에서는 그런 나무들을 걷어다가 그거를 또 어디 이제 뭐 이렇게 뭐야 또 재활용해서 쓰시는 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의미라고 봐요. 그럼 여기서 이 시간에 잘 보면 신금이 을경합으로 신금을 만들어요. 병화를 만든다는 거는 항상 공적인 행위를 하는 거고, 신금을 만든다는 건 완성품을 갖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완성품을 갖고 할까요? 을경합으로 신금을 어떤 완성품? 검증된 기술. 요즘은 뭐 전동 톱날이 있잖아요. 톱질을 하는 게 아니라 땡겨갖고 엥 하면 그냥 바로 자동으로 자르더라고요. 그쵸? 근데 거기서 어떻게 잘라요? 걔가 회전을 해요. 정화가 회전이거든요. 그럼 그 기계가 회전을 하면서 이 톱니식으로 된 게 나무를 쉽게 자릅니다. 예. 물론 그것도 기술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개개인이 그 일하시는 분들이 개개인이 정화라는 기술을 갖고 있는 거고, 또 임수라는 건 뭐예요? 구조조정을 한다는 건데, 구조조정이라는 게 뭐겠어요? 어딘가를 잘라야 될지 뭐 이런 걸 이제 입체적인, 무토라는 건 입체적인 공간을 보고 차가 대강 어떻게 지나갈 때 어느 부분이 닿겠다. 그래서 그 닿을 수 있는 부분들을 다 구조조정해서 잘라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지지를 보면 딱 나온단 말이에요. 미토는 표면이고 진토는 입체적인 개념이거든요. 입체적인 개념. 그러면 이제 가로수를 자를 때, 아니면 조경수들이, 아니면 이제 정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예? 지금 이제 슬슬 절지를 하는 시기란 말이에요. 모양 이쁘게 자라려면. 예? 그죠? 그 공적인 궤도를 한번 보면, 아, 여기는 갑진, 여기는 갑자, 여기는 갑오, 여기는 갑술, 이렇게 돼요. 예. 그럼 시주는 여기는 미래고, 도로고, 그죠? 취미고, 이 연주하고 이렇게. 이게 천중지충이에요. 천중지충. 진토, 술토. 진술은 뭐가 보강해요? 산하해가 보강을 해요. 산하해. 산하해라는 거는 한번 배워두면 오래 쓸 수 있다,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그럼 한번 조경을 해놓으면 오래 가는 거죠. 나무를 한번 잘라놓으면 오랫동안은 교통방해를 위해서 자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을미 미토는, 예, 자나 오가 보강을 한다. 오라는 거는 이제 반복이고, 자수라는 건 이제 정보를 받는 건데, 이제 그 뭐 관리 감독하시는 분이 이제 보면서 어디를 잘라라, 어디를 잘라라 이렇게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자르는 거죠. 뭐 이 기술자들이 무조건 임의로 자르는 게 아니라 어떤 누가 담당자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갑이나 기토가 문제다. 갑이나 기토, 긴 것들, 문서들, 그 갑이나 기토가 어떤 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나무도 될 수도 있고, 그게 서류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류. 그럼 서류를 어디가 무토나 계수, 요구하는 공간에 맞게. 저도 오늘 서류를 떼야 되거든요. 그럼 어디다 갖다 줘야 돼요. 거기서 서류를 요구하니까. 참 이게 이제 참 다양하다는 거죠. 갑신궤도에서, 갑신순에서 최충이다. 뭔가 변화를 주는 거예요. 갑오궤도 자체는 뭐예요? 내 능력을 현실에 맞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